나도 냉이다. 강세화. 길바닥 갈라진 틈을 보아 비집고 다 붙어 용 쓰고 예 쓰고 곁가지도 뻗으며 솔솔한 웃음기를 바람에 띄우면서 초여름 햇살을 바라지 않은 거기 소문 없이 냉이꽃이 피어있다. 곁에서 잊고 사는 이 땅의 이름이여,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아도 서운해할 겨를도 없이 도시의 한 구석배기를 차지하고 다물고 치뜨고 하늘을 바라고 들어봐 안쓰럽게 밭은 소리를 외고 있다.